제77주년 교정의 날 기념식이 10월 28일 정부 과천청사 지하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교정의 날은 수용자 교정교화를 위해 헌신하는 교정공무원과 교정 참여 인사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교정의 참 의미를 되새기는 법정 기념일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신용해 교정본부장을 비롯해 교정 관련 단체 주요 인사와 교정위원, 정부 포상 수상자와 가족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기념식은 윤석열 대통령의 격려 영상 메시지, 정부 포상 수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대전교도소 황우종 교정위원이 국민훈장 동백장을, 서울지방교정청 정병헌 청장이 홍조 근정훈장을, 서울구치소 함웅, 청주교도소 나호견, 전주교도소 양현섭 교정위원이 국민포장을, 서울동부구치소 김영식 소장, 창원교도소 김학봉 소장, 여주교도소 류동수 소장이 근정포장의 영예를 안았고, 대통령, 국무총리, 장관 표창도 이어져 수상자 모두 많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기념사를 통해 교정공무원의 헌신에 감사하며 제복공무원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일깨웠습니다.
여러분은 수용자의 건전한 사회 복귀와 사회 재통합의 실현이라는 국가의 대단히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계신 제복 입은 영웅들이십니다. 교정에 대한 여러분들의 숭고한 헌신과 노력은 우리 국민의 자유와 인권 그리고 안전을 지키는 작은 희망이 될 것입니다.
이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김도읍 위원장과 세계 각국 교정본부장으로부터 날아온 축하 영상 메시지, 대한민국의 제복 입은 영웅 교도관을 주제로 한 교정 홍보 영상을 함께 감상했습니다.
Байгууллага үүсгэх хүчний.
또 보라미 라디오 3000회를 기념해 교도관에게 전하는 수용자 감사편지 소개가 훈훈한 감동을 주었고, 새내기 교도관들의 당찬 각오가 담긴 영상을 보면서 교정의 희망찬 미래도 꿈꿨습니다.
이곳 소장님께서 아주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만 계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참석자들이 모두 함께 교도관의 노래를 부르며 교정 가족으로서의 긍지와 교정의 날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기념식이 끝난 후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내빈들은 보라미 라디오 3000회 특집 수용자 손편지 공모전을 관람하며 그 빼어난 솜씨와 가득 담긴 정성에 깊이 공감했고, 제51회 교정작품 전시회가 탁 트인 서울대공원 야외광장에서 펼쳐져 공원을 찾은 이들에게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정은 정의와 상식의 법치를 바탕으로 법과 원칙이 지켜지는 교정 현장을 만들고 선진 교정의 위상을 높이는 데 힘쓸 계획입니다.